안녕하세요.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, 음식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대구 목련시장에 자리한 제주도 백록담 통도야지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갈비수육입니다. 몇 년 전 대구 토박이 지인의 차에 실려가 맛본 적 있는 갈비수육이 계속 떠올라 금요일 저녁 기차표를 예매하고 토요일 일찌감치 대구로 향했어요. 대구 도시철도 삼 호선 지산역에서 십 분 정도 걸으면 오늘의 목적지를 품고 있는 지산 목련시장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돼지갈비를 수육으로 맛볼 수 있는 곳은 전국적으로도 몇 되지 않을 거예요. 개중 두 곳이 이곳 지산 목련시장에 자리합니다. 한 곳은 오늘 소개해드릴 제주도 백록담 통도야지이며 다른 한 곳은 벽을 맞대고 자리한 소문난 대성국밥이지요. 목표로 했던 갈비수육이 조리에 한 시간가량 소요되는 관계로 동대구역 도착과 동시에 전화로 예약을 하고 방문했어요. 예약한 갈비수육을 내주십사 부탁드리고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았습니다. 갈비수육에 곁들일 것들을 무척이나 넉넉하게 내어주시는데 정작 음식남에게 필요했던 것은 새우젓과 소금뿐이었지요. 맛깔진 갈비수육을 상추 따위로 욕보이는 것은 중범죄에 해당하므로 무심코 손이 가지 않도록 조심 또 조심해야 합니다. 떠먹을 거리로 내어주신 국밥 국물에도 건지가 제법 담겨있네요. 주문한 갈비수육이 테이블에 오를 때까지 요긴하게 안주 삼을 수 있었습니다. 서비스 국물 안주 삼아 첫 번째 소주병을 절반가량 비웠을 무렵 마침내 갈비수육이 그 아름다운 자태를 드러냈어요. 집게와 가위를 함께 내어주시긴 하지만 갈비는 역시 뜯어야 제맛이지요. 역한 기운이라곤 전혀 없이 기분 좋은 육향만 그득합니다. 어찌나 잘 삶았는지 베어무는 순간 살점이 뚝뚝 떨어지더라고요. 입가는 금세 기름 범벅이 됐지만 느끼함이라곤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. 투박하게 썰어낸 자투리 고기도 곁들여가며 순식간에 넉넉하게 담아낸 갈비수육 한 접시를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 넣었어요. 촉촉하고 야들야들했던 돼지갈비가 선사한 멋들어진 여운을 만끽하면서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